안녕하세요, 이병헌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제 지금 오늘 15개째 관을 인사를 드리고 이걸로 마지막 인사인데, 정말 너무너무 행복하고 귀한 시간을 이렇게 함께하다가 이제 언제 또 무대 인사로 여러분들을 뵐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 참 아쉽기도 해요. 그동안 몇 년을 우리가 무대 인사와 같은 이런 행사들이 없다가 왜냐하면 사실 배우들은 영화를 촬영하고 개봉시키고 이렇게 직접 관객분들과 눈을 마주치고 이야기하는 비록 짧은 시간이지만 이런 소통의 시간이 사실은 유일하게 무대 인사할 때이거든요. 그래서 너무나 여러분들 오늘도 한 하루 종일 이렇게 여러분들 만났지만 정말 큰 기운을 얻고 또 오랜만에 뵈서 반가웠고 그리고 너무 또다시 감사드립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 조심히 돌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